안녕하세요. 제가 그 알기쉬운 우리가락도 연재도 하고 그래서 좀 재밌었어요, 한때. 또 뭐야, 유람을 다녀가지고 뭐 대금도 한 번씩 공부도 하고 여러 가지로 있었는데 근래 이제 너무 뜸해가지고 음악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누고 싶다 해서 찾아왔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laughs> 잘 오신 게, 이제, 뭐, 어디부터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 딱 드리면, 자, 요 악기 보이십니까?
있네요. 뭐 악기가 왔네.
요 악기죠.
예.
길이가 이거 얼마쯤 될까요? 얼추 대충 10cm, 20cm 정도 됩니다. 한 21, 2cm 정도 돼요, 여기. 구멍은 이거 우리 소위 말하는 피리, 부는 걸 좀 피리라고 하는데, 그죠? 마찬가지로 대금처럼 생겼죠. 대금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천공이 없을 뿐이지, 취구 있고 구멍 6개 있고, 칠성공이 아닌 요 사용하는 7개 구멍이 있습니다. 자, 요런 악기는 이제 아마 처음 보실 건데, 요것을 제가 만들어서 제가 이름 짓기를 양손에 딱 손바닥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손바닥 장자를 써서 장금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세상에 없던 악기예요. 그래서 그렇다고 내가 내 개인적으로 나를 막 어필하고 나를 자랑하고 하는 마음은 추호도 없고, 다만 제가 대금을 국악을 한 40년 넘었죠. 40년 넘게 이렇게 국악을 접하면서 이렇게 생활하다 보니까 우선 주변에서 이 부는 악기, 특히 이 대금을 많이 배우고 싶어도 하는데, 10명이 배우기 시작했다면 그 중에 1명, 2명 남으면 많이 남는 편이에요. 쭉 끝까지 대금을 다루는 분이. 그 정도로 대금이 어려운 거예요. 자, 그러면 부는 악기 중에서 대금이 있고, 또 작은 중금이 있고, 소금이 있고, 그리고 피리, 퉁소, 태평소, 여타 관악기가 있지만, 이제 대금을 보면은 대금, 중금, 소금 중에서 중금은 안 쓰죠. 이제 사라져 버렸고, 소금은 이제 국악관현악단에서 아주 높은 톤 했을 때 어쩌다가 씁니다. 나머지는 이제 대금을 다 쓰는데, 대금이라는 악기가 이 대금이 이 워낙에 어렵다 보니까 자세 잡는 것도 그렇고, 막 쉽게 말해서 폼은 아주 멋지지만 힘들어요. 소리부터가 되게 힘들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안 되니까 이제 학교에서도 그리고 단소를 가르치죠. 단소. 근데 잘 아시겠지만 단소는 초등학교 때 이제 교과 국악 커리큘럼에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단소는 저도 즐겨 불지 않은 까닭이 우선 성량이 소리가 작고 이 구멍이 뒤에 하고 전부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정도 이래 되다 보니까 표현력도 굉장히 부족하고 여러 가지 좀 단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단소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잘 배우질 않죠. 그래서 대금은 배우고 싶은데 대금은 너무 부담스럽고 이런 실정이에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내 주변에서도 대금을 배우고 싶어 하는데 대금은 힘들다. 자, 그러면 대금이 아닌 소금을 불면 어떨까 해서 요즘은 소금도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이제 서울 소금 배우는 분도 계시는데, 소금은 이제 요 악기 또 저 방에 있네. 소금은 이제 작으니까, 대금보다 작으니까 좀 비교적 괜찮지만, 그것도 역시 좀 제약이 많더라고요. 우리 전통악기에 있던 한계성을 못 뛰어넘는데, 자, 요 악기를 이제 왜 이렇게 제가 들고 나와서 말씀을 드리냐를 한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이제 소금을 이제 대금이 힘드니까 소금을 지도하기 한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소금이 여러 수십 자루가 있는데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어느 분이 이제 돌아가신 분이 남겨둔 것을 저한테 넘겨온 거예요. 근데 그 소금을 이렇게 쭉 해보다 보니까 음정도 안 맞고 이 내경도 좀 좁고 해서 깝깝한 게 답답함을 느꼈었죠, 제가. 그래서 한 번은 어느 날은 소금을 좀 대금처럼 좀 시원시원하게 불 수 없을까 싶어서 이걸 안에 지름을 내경이라고 그러는데 이 내경을 좀 크게 뚫은 거예요. 크게 뚫어가지고 이제 몇 번 더 연주도 하고 했는데, 어느 날은 어떤 소금을 크게 뚫다가 소금이 길이가 요 정도만 한데 이쪽에서 쭉 뚫어오다가 이 옆으로 터져버린 거예요. 이 소금이. 왜냐하면은 옆에서 보면 이게 일직선이지만은 안에 구멍은 이제 이 대나무였다 보니까 이렇게 좀 일정하지 않아요. 살 두께가. 어쨌든 이렇게 쭉 뚫다가 이제 터져버려서, 이 대나무도 너무 아깝고 이제 버리려고 하다가, 그래서 이제 이게 아니다 싶어서 이 대나무 터진 부분을 잘라내버리고, 그 잘라낸 게 한 요 정도 됐죠. 그래가지고 여기 그 구멍 있는 걸 가지고 그 사이에 또 작은 구멍을 뚫어가, 새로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제 장난감처럼 만들어 본 거예요. 그래 이래 불어보니까 그 음도 안 나오고 이게 괜한 짓을 했나 생각을 했는데, 자꾸 이렇게 만지다 보니까 아, 음계가 나오는 거예요. 음계가 나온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요 간격이 조밀하지만 좁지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예를 들면은 이러면 이게 뭔지 모르지만 가만히 유심히 이렇게 신경을 써서 써보니까 예를 들면 이런 나온다. 솔라도레미 하는 이 오음계가 나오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밀고 또 당기고 하면서 이렇게 찾았지만, 아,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 조그마한 악기를 만들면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죠. 그래가지고 지난 3월 초부터 지금 한 이제 석 달째 되네요. 그부터 계속 이제 그 소위 말해서 시뮬레이션 막 여러 가지 이제 시도를 해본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 내경을 큰 걸 크게 대금만큼 크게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저음은 잘 나오는데 고음은 안 나오고, 아, 그래서 또 어떤 데는 이게 이제 또 저 좁은 걸 하니까 이제 또 음도 잘 나오는데, 음은 낮은 음과 높은 음이 잘 나오는데 음정이 잘 안 맞고, 그래서 몇 번 시도를 해봤죠. 지금도 이제 아직 완전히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거의 이제 완성 단계인데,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연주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공연도 했어요, 이걸 가지고. 근데 이게 사실은 이제 처음 보는 악기죠. 사람들이 신기해하고, 단소보다도 훨씬 짧고, 굵기는 소금처럼 이렇게 굵고, 근데 음은 아주 그 높은 맑고 큰 소리가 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것을 이제 좀 국민 끝에 여러 다른 사람들한테 좀 자문도 구하다가 결국은 이게 손바닥 안에 들어간다 싶어서 손바닥 장자를 써서 장금이라고 이름을 짓고 드디어 실용신안 등록 출원까지 한 거예요. 이제 물론 결과를 기다리고 있지만 <laughs> 디자인 등록도 하고, 변리사를 통해서 지금 일단은 그렇게 지금 된 상태입니다만, 제가 이거는 다른 뜻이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아까 서두에 이야기했듯이 대금이든지 뭐든지 사람들이 자기를 표현하고 싶은 욕구가 있잖아요. 연주를 하고 싶은 거예요. 안 그러면 노래방에서 노래를 하잖아요. 그지?
어디 가서 노래를 못 하니까 이제 악기를 연주하고 싶은 사람들이 또 많잖아요. 그런데 대금은 너무 어렵고 학교에서 배운 단소는 겨우 국악 몇 곡만 하는 정도밖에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뭘 배우냐면 이제 오카리나를 한다든지 뭐 하모니카를 한다든지 뭐 이런 쪽으로 많이 하잖아요. 그런 악기들을 이제 많이 아주 뭐 유행병처럼 막 이렇게 오카리나 같은 경우 특히 많이 하는데, 우리 전통 악기에서 유래한 어떤 악기는 없는 거예요. 우리 전통적인 게. 그래서 이 차제에 와서 이것을 잘 활용을 하게 되면은, 내가 지금 금방 연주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만은, 잘 활용을 하면 오카리나 못지않은 우리나라의 어떤 국악기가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가끔씩 예를 듭니다만은, 그 물고기 뭐 배스도 있고 뭐 블루길스가 뭔가 하는 거 있잖아요. 물고기 외래종, 그 다음에 황소개구리라든지 이런 것처럼 이런 그 외래종들이 들어와서 우리 토종 개구리 다 잡아먹고 막 물고기 다 막 잡아먹고 난리 굿이잖아요. 그지? 똑같은 현상이에요. 오카리나가 그걸 부정적으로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것도 아름답고 좋지만 그거는 외국에서 이태리인가 어디 나라에서 일본을 거쳐가 뭐 이렇게 들어온 걸로 저는 대충 그래 알고 있습니다만, 그게 불기 쉽고 소지하기 쉽고 간단하니까 이래 하는데, 우리 고유의 악기에서 유래한 악기라든지 우리 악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이것을 단소 못지않게 표현도 풍부하고 오카리나 못지않게 그 맑은 음도 낼 수 있고 한데, 그럼 이것을 우리가 같이 공유할 수 있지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까지 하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막 저는 희망사항이라고 하면 이것을 많이 좀 알려져서 포켓에 넣어 다니면서 핸드백에 넣어 다니면서 외국에 여행 가서 어디서든지 적극적으로 연주를 할 수 있는 그런 악기가 되기를 좀 희망합니다. 그러면은 사업하실 분들은 이걸 통해서 사업을 하시고 돈 벌어도 좋고, 교육하실 분은 교육을 해서 자기 많은 사람들을 또 뭐 자기 이름 알려줘도 좋고, 그거는 각자의 몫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다만 저는 이제 요것을 지금 좀 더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게 이제 만들어서 공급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우선 간단한 거로 구멍은 6개고 요 밑에까지 읽으면 요것도까지 씁니다. 이제 요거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지금 한 번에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은 이 음까지 쓰는데 6구멍으로 우선 제일 초급 코스로 우리 오음계를 쓰자 말이에요.
오음계도 두 가지가 있죠. 그 서양음악으로 하면 장조풍의 오음계와 단조풍의 오음계가 있는데, 그러면 장조 단조하면 이제 음악 좀 아는 사람이라야 이해되겠지만은 모르는 분들도 마찬가지, 이건 큰 참고로 들어보시면 됩니다. 우선 제일 쉬운 것이 그 아리랑 같은 거 하듯이 솔라 도레미 오음계만 자꾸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섯 구멍 다 안 써도 돼요. 그래서 요거를 요래 잡은 걸 요거 솔로 보는 거예요. 전에 소금 연주할 때도 제가 한 말씀 드린 적이 있습니다. 소금 때도 그 솔라 도레미 이렇게 막 외우는 거예요. 그러면 자, 요걸 가지고 아리랑을 하는 것은 아리랑 계명이 솔라 솔라 도레도레 했죠. 그것처럼 자, 고음은 또 내볼게요. 그죠? 자, 아리랑 간단하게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또 하나 우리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어메이징 그레이스 하는 곡이 있습니다. 이것도 솔, 도, 미, 도, 미 이런 나와요. 이걸 해볼게요. 이제 조금 이제 고난이도를 이용해서 색다른 맛을 한번 느껴보도록 해볼게요. 톱 연주처럼. 감사합니다.
박수를 보냅니다.
예, 이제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아니, 그런데 이제 또 엄마의 누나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아, 엄마 할 수 있지, 그죠?
응.
잠깐만요. 해볼게요.
그 힘차네요. 엄마의 누나 부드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고음역이죠. 자, 이런 거는 조금 이제 난이도가 있죠. 여기에 고음역, 피아노 건반에서 이 고음역 쪽이니까, 그러니까 더 정확하게 하면은 말씀드리면은 피아노 건반에서 F5 다섯 번째 옥타브의 F음부터 여섯 옥타브 지나서 일곱 번째 옥타브 E 세 번까지 가능하긴 한데 거의 두 옥타브 나오는데 한 옥타브 반 정도까지는 가능해요. 오히려 연주가 그 후에 나오긴 해도 그 후에 고음은 거슬려요. 오히려. 그러니까 어쨌든 피아노 건반 쫙 있으면은 다섯 번째 옥타브라는 것은 이제 이 전문가들이 좀 더 음악적인 용어로서 그렇습니다만 도레미파솔라시 이걸 한 옥타브를 보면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라시 있단 말이죠. 그럼 피아노 건반 저 밑에서 쭉쭉쭉 오다가 다섯 번째부터 도레미파솔 도레미파 하는 F 파부터 그게 따라라 그 음부터 그 이제 가니까 상당히 고음역 부분을 맡고 있죠. 이 악기가. 그래서 오카리나처럼 단소처럼 소금처럼 고음역을 맡는데 이제 이게 구멍을 6개, 7개가 있으니까 표현이 굉장히 풍부하다는 거죠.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하는 게 있잖아요. 이거 똑같아요. 솔라도레미 하는 게요. 미파미도 미파미레 이래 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자, 이런 거라든지 당신은 모르실 거라든지 송악사라든지 넬라 판타지도 되거든. 재밌어요. 아, 쉽게 돼요. 솔라 솔파 솔. 근데 그때 요거 쓴단 말이에요. 얘 앞부분 해볼게요. 근데 파, 솔, 솔라도리 할 때 솔, 파, 이때 쓰기 위한 구멍이 이런 거는 제일 기저음 한음 더 낮게 쓰기 위한.